자, 중심각과 호의 길이는 비례합니다. 자, 여기 25도에서 75도로 3배 늘었기 때문에 얘도 요게 3배가 늘어요. 즉 3y는 15가 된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y가 5가 된다. 괜찮습니까? Y는 5 만들어 놓을까요? 자, 그럼 얘는 어떻게 되죠? 예, 5 요걸로 갈까요? 요게 지금 5배가 됐네요. 그죠? 그럼 중심각도 5배가 돼야지. 그지? 괜찮니? 자, 어떻게 해요? 5 대 25는 25 대 x 이렇게 되는 거야. 그죠? 5 1은 5, 5 25. X는 125 되겠습니다. 괜찮나요? 괜찮나요? 자, x는 125도. 자, 그래서 요거랑 요거 더하는 거니까 정답은 1번 132 답이 되겠습니다.